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0년식 그랜저TG입니다. 뉴 럭셔리 2.7이고요. 프리미엄이에요. 자, 이 차 가격 공개해드릴게요. 이 차 가격 좀 저렴합니다. 이 차의 가격은 360만원입니다. 360만원. 2010년식인데 360만원. 자, 왜 이렇게 싸냐면은 주행 그 계기판 있죠. 계기판을 교환한 이력이 있어요. 계기판을 교환했어요. 그래서 뭐 키로수가 뭐 많은데 적은 걸로 뭐 이렇게 교환하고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성능상에는 한 13만 킬로 정도, 3만 킬로 정도 차이 납니다. 13만 킬로인데 실주행거리 13만 킬로인데 이 계기판을 교환해가지고 계기판에는 10만 킬로 정도 찍혀 있거든요. 무사고 차량이고 1인 신조차예요. 한번 보시죠. 자, 라이트, 본네트, 범퍼 깨끗하고요. 자, 신조니까 관리 잘하고 타셨겠죠. 타이어는 좀 타다 갈으셔야 돼요. 휠 기스가 없습니다. 왼쪽 앞문 이쪽 요거 하나 교환이 있어요. 이거 하나 교환 있고, 자, 전체적으로 느낌은 깨끗합니다. 뒤에 타이어도 어느 정도는 타다가 좀 교환하셔야 될 것 같고, 휠도 깔끔하고요. 트렁크, 뒷 범퍼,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 미러, 앞에 휀다까지. 10년 된 차 치고는 이 정도 이렇게 관리하고 탔으면 전혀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러니까 계기판 교환 있는 이력 때문에 이제 차가 싼 거지 문제 있거나 이러진 않습니다. 내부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거 전동 시트, 이렇게 전동 시트 달려 있고요. 키는 그냥 리모컨 키만 있네요. 돌리는 거고. 자, 보여드릴게요. 키로수가 10만 9,333km예요. 근데 이거 13만 킬로예요. 13만 킬로. 이렇게 계기판 교환이 이력이 있으면 다 성능상에도 나오고 다 제가 고지를 하고 판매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걱정 안 하셔야 돼요. 뭐 침수차 요새 걱정하시는데 다 알려드립니다. 제가 다 알려드려요. 싸제 내비 달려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흐려요. 거의 이거 교환을 하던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싸게 이런 것까지 해서 하니까 감안하고 하실 분들만 이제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기 열선, 양쪽 열선 달려 있고 시트 상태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예, 양호하고 전체적으로 뭐 TG 이거 이제 한 200~300만 원대 찾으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요걸로 하시면 돼요. 요거 문제 없이 타고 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자, 뒤에 시트 상태도 양호하고요. 이렇게 공간도 넓죠. 많이 공간도 많이 넓고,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트렁크는 뭐 말해 뭐합니까? 요새 또 불안해 하시니까 이렇게 밑에 한번 차 구매하실 때 한번 보시고, 저희가 이제 이런 차 요새 상황이 상황, 시국이 시국인 만큼 비대면으로 많이 요새 거래를 하시는데 저희가 다 움직입니다. 고객님은 제 영상을 보던지 아니면은 제가 영상통화를 하든지 사진 보내가지고 이렇게 저 믿고 구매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다 제가 이런 거 하나하나 솔직하게 다 얘기를 하고 고지를 해드리기 때문에 아무 문제 없이 우리 고객님들이 저를 진짜 통화만 하시고 저 믿고 구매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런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요 차 관심 있으신 분들 깊게 한번 영상 꼼꼼히 한번 보시고 부족한 부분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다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필요한 서류가 있으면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2010년식 그랜저 TG입니다. 270 프리미엄이고요. 안에 뭐 싸제로 내비하고 후방 카메라를 해놨는데 후방 카메라는 조금 상태가 안 좋았고요. 이 차 13만 킬로입니다. 근데 계기판은 10만으로 되어 있어요. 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린 겁니다. 이 차를 제가 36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